요즘 장마철이라 출조도 못하고 집에서 오늘 또 영상을 하나를 만들어 봅니다. 우리가 출조를 갔을 때 밤낚시를 위주로 해서 출조를 하시는데, 이 전자케미와 주간케미의 그 무게 차이, 그 무게 차이 때문에 좀 힘드는 부분이 있다. 그 뜬봉돌 채비를 하시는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셔서 오늘은 전자 케미컬 라이트와 주간케미 무게를 정확하게 맞추는 방법을 영상에 담아보고자 합니다. 요즘 추세가 마이너스 채비 또한 뜬봉돌 채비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주간케미와 낮케미의 무게 차이 때문에 좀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다. 그런 이야기를 우리 시청자님들이 많이 하셔서 이 전자 케미컬 라이트와 주간케미의 무게 맞추는 법을 오늘은 이 수조통에서 간단하게 맞출 수 있는 방법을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보편적으로 전자 케미컬 라이트와 주간케미가 약간의 무게 차이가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주간케미가 조금은 가벼운 듯 싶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찌, 이 마디수로 계산을 해보면은 한 세 마디, 네 마디 정도는 주간케미가 보편적으로 가벼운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전자케미와 주간케미에 똑같은 무게를 못 찾아서 저 같은 경우는 주간케미에 무게를 좀 더 해서 전자 케미컬 라이트와 똑같은 무게로 해서 사용을 합니다. 바닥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습니다. 한 목, 두 목 차이야 무시를 하고 바닥 낚시 같은 경우는 구사를 해도 상관이 없는데, 마이너스 채비, 쉽게 말해서 뜬봉돌 채비 같은 경우는 그 두 목, 세 목 차이가 엄청 찌탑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 전자 케미컬 라이트와 주간케미의 무게를 딱 맞춰서 사용을 합니다. 마이너스 채비를 많이 하는 데는 쉽게 말해서 유속이 없는 곳입니다. 연밭이나 마른밭, 포켓 구역에 였을 때 유속 없는 곳에서 마이너스 채비를 하시게 되면은 조과는 바닥낚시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현장에 나가서 상황에 따라서 마이너스 채비도 하고, 또한 기둥줄이 있는 내림낚시도 하고, 유속이 좀 있는 데서는 바닥낚시도 하고, 여러가지 채비를 사용하면서 낚시를 하는데, 마이너스 채비, 일명 뜬봉돌 채비는 이 전자케미와 주광케미가 일정하게 맞아야지만 찌목수를 정확하게 내놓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전자 케미컬 라이트를 실험 중에 있습니다. 현재 지금 한 달 정도 지금 계속적으로 실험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사용을 해 보고 불량이 없고 이상이 없을 때는 제가 리뷰를 한번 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한 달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접촉 불량이나 깨지는 현상은 아직까지 한 개도 없었습니다. 조금 더 사용해 보고 제가 리뷰를 한번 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가격도 저렴합니다. 이렇게 케이스에 들어서 칠천 원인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중국산 전지 삼일이를 사용합니다. 물론 이 전자 케미컬 라이트도 중국산입니다. 지금까지는 일도 불량이 없었는데 그래도 어쩔지 모르니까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제가 영상에 담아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전자 케미컬 라이트와 이 주광케미의 무게를 똑같이 맞추는 방법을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우리가 주광케미 같은 경우는 뭐 발포도 있고 또한 플라스틱으로 돼 가지고 안에 공기가 들어있는 주광케미도 있고 여러 종류의 주광케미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광케미를 삼각케미만 사용을 합니다. 이 삼각케미만 사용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삼각케미 같은 경우가 이렇게 빠졌을 때 물속으로 바로 쭉 내려갑니다. 일반 케미 같은 경우, 스티로폴 같은 경우는 물 위에 떠 있고 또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가지고 안에 공기가 들어 있는 것들도 이 물 위에 떠 있는데 이렇게 물속으로 그대로 스며 들어가는 삼각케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광케미와 전자케미 무게 맞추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 간단한 방법 유랑자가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 전자케미가 영 점 이팔 그램입니다. 물론 삼일일 전지 포함해서 영 점 이팔 그램짜리 전자 케미컬 라이트입니다. 이렇게 밑에 봉돌을 끼워서 이 찌탑 절반 정도나 나오게끔 일단은 맞춰 보십시오.
현재 저 같은 경우는 밑에 봉돌을 조정을 해서 찌탑 중간 정도에 이렇게 맞췄습니다. 영상에 보시면은 지금 빨간색 밑에 은색까지만 찌탑이 상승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가 영 점 이팔 그램짜리 전지 포함해서 전자케미의 무게가 이곳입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주간케미를 한번 꽂아 봅시다. 일단 전자케미를 빼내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주간케미 삼각케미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자, 한번 놔 보겠습니다. 영 점 이팔 그램의 전자케미 무게는 이 정도에 있습니다. 빨간색 밑에 은색 부분까지만 수면 위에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 초록색을 지나고 검정색을 지나고 밑에 주황색 부분에 약간 비추고 있습니다. 이 무게만큼이 이 낚케미가 가볍다는 겁니다. 이 정도 목수는 그냥 사용하셔도 하등에 상관이 없습니다. 바닥 낚시 하시는 분들은 무시를 하고 사용을 하십시오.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단 마이너스 채비, 일면 뜬봉돌 채비를 하신 분들은 이 구간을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야간 낚시 했을 때 정확하게 맞고, 야간 낚시 끝나고 아침 낚시를 시작했을 때 전자케미를 빼내고 이 주간케미를 꽂았을 때 목수 차이가 나면은 너무나 찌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바람이 불거나 뭐 했을 때 찌가 흔들리고 입질 파악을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채비나 뜬봉돌 채비를 하시는 분들은 이 무게를 맞춰 주셔야 됩니다. 물론 저도 마이너스 채비를 종종 사용하기 때문에 이 주간케미에다가 무게를 좀 더 해서 정확하게 맞춰서 저 같은 경우는 사용을 합니다. 이 적색 케미가 제가 영 점 이팔 그램짜리 무게하고 똑같이 지금 맞춰놓은 주간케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은색 부분까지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주간케미를 빼내고 전자케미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전자케미를 넣습니다. 이 전자케미 무게나 이 주간케미 무게가 영상에서 보시면 수면에 똑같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주간케미를 읽어보겠습니다.
이 주간케미 무게와 이 전자케미 무게가 아주 일정하니 지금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은 이 나케미에다가 어떤 식으로 해서 이렇게 무게를 맞출 수가 있느냐? 이 주간케미는 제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주간케미입니다. 자, 어떤 식으로 제가 무게를 맞췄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녀석 한쪽 면을 이렇게 돌리면은, 자, 보이십니까? 저 부분에다가 편납을 삼각케미 한쪽 면에다가 접착 편납을 살짝 제가 붙여 놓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은 나케미와 전자케미의 무게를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맞추는 방법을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빼내고, 자, 이 형광색을 한번 꽂아서 이어보겠습니다. 이 형광색은 지금 이 주간케미는 아직은 무게 조절을 안 한 주간케미라서 이렇게 찌탑이 지금 상승이 되어 있습니다. 이 주간케미에다가 무게를 좀 더 붙여 봅시다. 무게를 붙여서 이렇게 이 부분까지, 이 부분까지 내려갈 수 있게끔 편납을 부착을 해 봅시다. 편납 부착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니빠로 살짝만 절단을 하셔서 이 삼각케미 한쪽 면에다가 접착 편납이니까 이렇게 일단은 붙여만 주십시오. 이렇게 일단은 붙여만 주시고 일단 케미를 한번 놔 봅시다. 좀 무겁습니다. 빨간 선까지 지금 잠겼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으시고 카탈칼로만 이렇게 살짝 흠집을 내주신 다음에 톡 한번 쳐주십시오. 이렇게 한번 톡 쳐주시면 약간 잘려 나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넣어 봅시다. 조금 더 커팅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면 놔두고 칼로 이렇게 살짝만 살짝만 잘라서 이렇게 커팅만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커팅을 했으니까 이제 한 번 더 놔봅시다. 자, 정확하니 맞았습니다. 이 전자케미의 영 점 이팔 무게와 이 낙케미도 영 점 이팔 무게로 이렇게 맞춰진 겁니다. 영 점 이팔 그램짜리 전자케미를 꽂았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놔봅시다. 이렇게 은색 부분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주간케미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방금 커팅 해 놓은 주간케미입니다. 이 주간케미와 이 낙케미의 무게가 똑같이 되었습니다. 요즘 낚시 패턴이 무조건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입니다. 현장에 나가서 보면은 뜬봉돌 채비, 마이너스 채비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마이너스 채비나 뜬봉돌 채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주간케미와 전자케미 무게를 맞춰서 사용하시면은 편하게 낚시를 하실 수가 있고, 또한 조과면에서도 바닥 낚시보다는 월등히 좋습니다. 많이 월등한 것이 아니라 바닥 낚시로 서너 마리 잡을 때 이렇게 뜬봉돌 채비, 마이너스 채비로 하실 때는 바닥 낚시보다는 한두 마리, 서너 마리는 더 잡으실 수가 있고, 또한 예민한 입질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편납을 붙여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였다 해서 바로 사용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편납 붙였던 부분에 이쑤시개로 해서 순간접착제를 좀 발라 주셔야 됩니다. 자, 바르는 방법까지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런 순간접착제를 이렇게 이쑤시개에다 살짝만 살짝만 묻히십시오. 이렇게 살짝만 묻히신 다음에 이 편납 붙였던 자리에 이렇게 살포시만 발라만 주십시오. 이렇게 살포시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마른 다음에 굳은 다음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이 편납은 절대 안 떨어집니다. 물론 전자케미와 주간케미가 무게가 분명히 맞은 것도 찾다 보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도 전자케미와 이 주간케미의 무게 맞는 것을 못 찾아서 이렇게 편납 작업을 전체적으로 해서 지금 사용 중입니다. 바닥낚시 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 목수 차이에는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나는 바닥낚시만 할 거야 하신 분들은 구태여 이렇게 복잡하니 맞추실 필요가 없습니다. 단 마이너스 채비, 일명 뜬봉돌 채비를 하시는 분들은 꼭 주간케미와 전자 케미컬 라이트 무게를 맞춰서 사용들을 해 보십시오. 사용하기 편하고 또한 조과면에서도 훨씬 좋습니다. 앞전에 항룡강에서 만났던 우리 조사님, 이 영상 잘 보고 계십니까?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맞춰서 마이너스 채비, 뜬봉돌 채비 하실 때 많은 조과 보십시오. 현장에서도 제가 설명을 해 드렸지만 아리송하다고 하셔서 이렇게 영상으로 오늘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요즘 추세가 가볍게 가볍게입니다. 제가 필드에서도 나가서 보면은 뜬봉돌 채비, 마이너스 채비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단 유속인 데서는 좀 힘든 낚시가 되는데 유속 없는 곳에서는 바닥 낚시보다는 월등하니 조과면에서 좋다 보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채비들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현재 유랑자가 지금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삼각케미 편납 붙인 것도 현재 지금 오른쪽에 영상에 쭉 나가고 있을 겁니다. 처음에 만드실 때 좀 넉넉하게 만드십시오. 많이 분실도 되고 하니까 좀 여유분 있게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시면서 주야간 똑같이 목수 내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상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